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파람 공연 소개를 맡은 오하늘,
박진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떤 공연을 보러 왔는지 알고 있나요?
오늘은 파람에서 동극, 우쿨렐레, 음률, 국악 네 가지의 공연을 준비했어요.
오늘 공연을 위해 파람 친구들이 모두 하나 되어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 순서는 어떤 부서가 준비했는지 아시나요?
그럼요. 동극부에서 공연을 준비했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이번에는 어떤 동물 친구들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공연 이름은 뭔가요?
공연 제목은 토끼와 호랑이라고 하는데요. 토끼와 호랑이 말고도 다양한 동물 친구들이 나온다고 해요.
그럼 동극부의 공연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그러면 제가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모두들 출발이라고 외쳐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출발!
오늘은 벌써 책을 세 권이나 읽었네. 근데 그 중에서 토끼와 호랑이 이 책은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 다른 친구들에게도 소개해주고 싶다. 어? 처음 보는 친구들이네. 친구들, 안녕! 나는 책 읽는 걸 좋아하는 독서왕 북이라고 해. 그런데 너희들은 누구야? 그렇구나. 북이야! 어? 초롱아! 북이야, 뭐하고 있었어? 나 여기 있는 친구들이랑 인사하고 있었지. 너도 친구들이랑 인사하지 않을래? 우와, 여기 친구들이 많이 있네. 친구들, 안녕. 나는 달리기왕 초롱이야. 내 달리기 실력 어때? 깜짝 놀랐지?
그런데 초롱아, 여긴 어쩐 일이야? 너무 심심해서 너랑 놀려고 왔지. 나랑 같이 놀자. 좋아. 우리 뭐하고 놀래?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건 어때? 좋아. 부기야, 너가 먼저 술래해. 알겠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부기야, 뭐라고? 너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여기 있는 친구들도 잘 못 들었을 거야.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얘기해 줄래? 아, 알겠어. 크게 해볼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으아, 겁이다. 부기야, 도망쳐.
어딜 도망가?
초롱아, 나도 데리고 가. 어? 이게 뭐야? 잡혀버렸잖아.
초롱이는 너무 빨라서 놓쳤지만 북이라도 잡아서 다행이야. 이제 내 소개를 해볼게. 어흥, 친구들, 안녕! 나는 떡을 제일 좋아하는 호비라고 해. 떡은 역시 내 친구 웅이가 구워주는 게 제일 맛있다고. 근데 얘는 언제 오는 거야? 아! 웅이가 오기 전에 북이를 데리고 먼저 집으로 가야겠어.
으아, 살려줘, 초롱아. 나 꼭 구해주러 가야 해. 꼭. 어? 어떡하지? 어떡해? 부기가 잡혀버렸잖아. 어떡해? 아니야, 침착하자. 분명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어떡하지? 아! 마루가 있었지? 혼자 생각하는 것보다 둘이 생각하는 게 더 좋을 거야. 마루에게 도와달라고 해야겠어.
마루야! 마루야!
왜, 초롱아? 초롱이구나. 그런데 이 친구들은 누구야?
여기 있는 친구들은 우리를 보러 와준 멋진 친구들이야.
아, 그래? 친구들 안녕! 모두 반가워! 나는 우리 마을 방구대회 1등 마루라고 해. 근데 초롱아, 무슨 일 있어? 너 엄청 급해 보이는데?
큰일이야, 마루야. 무서운 호비가 부기를 잡아갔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호비가 부기를 잡아갔다고. 우리가 부기를 구해줘야 해. 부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좋은 생각이 났어. 방귀를 뿡 끼어서 지독한 냄새를 풍기는 건 어때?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 바로바로 이렇게!
어우, 어우, 방귀 냄새! 지독하기는 한데 그걸로 부기를 구할 수 있을까?
나한테 맡겨! 내 방구 냄새는 호비도 꼼짝 못할걸?
방귀 냄새로? 아, 근데 좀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 잠깐만!
뭐? 배고픈데 왜 그래? 배고파. 어? 잠깐만, 호비야. 잠깐만, 초롱아. 저도 정말 맛있는 떡 같아 보이지 않아? 떡 먹고 싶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얼른 부기를 구하러 가야 한단 말이야. 어? 잠깐만.
왜, 초롱아?
진짜 저 돌이 떡처럼 보이잖아? 너 천재다. 그럼 호비한테 저 돌을 떡이라고 속여야겠어.
뭐? 어떡해?
떡을 뜨겁게 구워서 구운 떡이라고 속이는 거지.
우와, 너 정말 똑똑한데?
그럼 나는 얼른 부기를 구하러 가볼게.
잠깐만, 초롱아. 내가 응원해줄게. 응원이 너에게 힘이 되어줄 거야. 저랑 같이 초롱이 응원해줄 친구들 있나요? 우와, 이렇게나 많다니. 그럼 저랑 같이 초롱이 응원해볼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초롱아 힘내라고 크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초롱아 힘내!
모두 고마워. 내가 꼭 부기를 구해올게.
조심해서 가!
아, 초롱이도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어딜 도망가?
아, 호비한테 걸려버렸잖아. 어떡해.
근데 웅이는 언제 오는 거야?
웅이가 오면 호비와 웅이는 나를 잡아먹고 말 거야. 진짜 어떡하지? 도망가야 되는데.
초롱이는 빨라서 나 혼자 잡기는 힘들어. 나도 웅이에게 도와달라고 해야겠어.
여보세요?
웅아, 내가 지금 진짜 맛있는 저녁거리를 구해왔는데 너가 좀 도와줘야겠어.
뭐? 맛있는 거? 내가 뭘 도와주면 되는데?
일단 빨리 우리 집으로 뛰어와. 너가 진짜 좋아할 거야.
알겠어. 지금 바로 갈게.
빨리 와야 해.
호비야! 나왔어! 어? 뭐야? 북이잖아!
내가 선물을 준비했다고 했잖아.
우와!
이 몸이 직접 잡아온 북이라고.
배고팠는데 잘 됐다. 얼른 먹자.
웅아, 아무리 배고파도 친구들한테 인사는 해야지.
아, 맞다. <laughs> 친구들, 안녕! 나는 우리 마을에서 요리를 제일 잘하는 호비 친구 웅이야. 그런데 호비야, 내가 도와줄 건 뭐야?
초롱이는 너무 빨라서 나 혼자는 잡기가 힘들어. 너가 좀 도와줘야겠어.
그건 쉽지.
잠깐만, 잠깐만, 호비야!
뭐야, 초롱이잖아.
뭐야, 초롱이잖아!
제 발로 여기까지 오다니.
잠깐만, 잠깐만, 호비야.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너한테 주려고 아주 맛있는 떡을 가지고 왔어.
떡? 떡을 가지고 왔다고?
아니, 초롱아, 떡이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나한테 좋은 계획이 있어. 아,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 그럼 난 초롱이 너만 믿을게.
어우, 시끄러워. 당장 떡부터 내놔.
빨리 줘! 나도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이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래, 웅아, 너가 빨리 구워줘.
맞아, 우리 마을에선 웅이가 요리를 가장 잘하잖아.
그럼, 그럼. 요리는 내가 최고지. 그런데 어디서 굽지?
아, 저기 모닥불 있던데 거기서 굽는 건 어때?
아, 그거 좋다. 빨리 나가자.
이제 떡을 구워볼까?
아우, 배고파. 빨리 좀 구워.
얘들아, 내가 마실 것 좀 가져올까? 혹시 너네 뭐 마시고 싶은 거 있어?
떡에는 달콤한 뽀로로 주스지.
나는 그럼 딸기 우유, 초코 우유, 오렌지 주스, 바나나 우유, 그리고 야쿠르트도 먹을래.
어, 알겠어, 알겠어. 그럼 내가 얼른 다녀올게. 잠깐만, 부기야. 너 혼자 가져오는 건 너무 무거우니까 내가 같이 다녀올게.
너네 도망가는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호비야. 음료랑 먹어야 더 맛있잖아.
그럼 딴 길로 새지 말고 얼른 다녀와.
알겠어. 아차! 떡이 딱 5개 있으니까 우리가 올 때까지 먹지 말고 기다려. 얼른 다녀올게.
아, 배고파. 나 그냥 먼저 먹을래.
아, 안 돼! 주스랑 같이 마셔야 더 맛있단 말이야.
어? 근데 웅아, 떡이 초롱이가 말한 5개보다 더 많아 보이지 않아?
그런가? 그럼 세볼까? 친구들! 떡이 몇 개인지 같이 세줄 수 있나요? 그럼 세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봐봐, 내가 5개보다 많다고 했잖아.
뭐야? 5개가 아니라 7개였네?
그럼 우리 딱 하나씩만 먹어도 되지 않을까?
그럼 비밀로 해줘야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같이 가, 호비야!
어?
아, 뜨거! 뜨거!
이게 무슨 소리지? 부기야, 지금 이 소리 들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웅이랑 호비 소리 같은데? 결국 호비랑 웅이가 돌을 떡으로 알고 먹었나 봐. 그러게, 초롱아, 나 정말 무서웠는데 너가 와줘서 도망칠 수 있었어. 고마워. 에이, 뭘. 실은 마루가 아주 큰 도움을 줬어.
룰루룰루루. 어? 초롱아, 부기야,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그 초롱이가 웅이랑 호비에게 저 돌을 떡이라고 속여가지고 도망칠 수 있었어.
뭐? 웅이도 있었어? 큰일 날 뻔했네.
실은 마루가 돌을 떡이라고 말해줘서 속일 수 있었던 거야. 어, 정말? 마루야, 너도 고마워.
헤헤, 부끄럽게.
아참! 우리 친구들도 응원해줬잖아. 헉, 정말? 정말이야? 우리 친구들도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친구들도 모두 사이좋게 지내야 해.
얘들아, 얘들아, 우리 집에서 같이 놀지 않을래?
좋아! 그럼 마루네 집으로 출발!
모두
안녕!
우리 같이 놀자, 우리 같이 놀자. 친구랑 놀고 싶을 때 외쳐봐요. 우리 같이 놀자, 우리 같이 놀자. 난 친구랑 노는 게 제일 좋아요. 혼자 노는 것도 즐겁지만 친구랑 함께 놀면 더 신이 나죠. 마음이 꼭 맞는 친구가 되어 행복한 웃음꽃 함께 나눠요. 우리 같이 놀자, 우리 같이 놀자. 친구랑 놀고 싶을 때 외쳐봐요. 우리 같이 놀자, 우리 같이 놀자. 난 친구랑 노는 게 제일 좋아요. 혼자 노는 것도 즐겁지만 친구랑 함께 놀면 더 신이 나죠. 마음이 꼭 맞는 친구가 되어 행복한 웃음꽃 함께 나눠요. 친구들, 안녕!